손이 차가운 당신은 무척 아름다운 사람, 누군가의 따뜻한 빈손이
저희 파로스는 등대라는 뜻인데 등대처럼 이제 한 줄 빛이 되어주는 그런 동아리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주 1회씩 우리가 조를 짜서 북부 사회복지관에 와가지고 저주파 치료하고 저희가 우리 할머니들 마사지도 좀 해드리고 말동무도 해드리고, 근데 할머니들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희도 엄마 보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엄마 보는 것 같고 우리 친구들한테는 할머니 보는 것 같고 해서 저희도 즐거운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안마 받으니까 손녀딸 같으세요?
예, 손녀딸 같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할머니가 많이 생각나고 나중에 할머니네 가서도 같이 안마 해드리면서 담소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신성대학교 물리치료학과 파로스 동아리는 2018년부터 지역사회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당진 북부사회복지관과 아로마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손녀, 손자와 같은 학생들의 손길에 어르신들의 입가에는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앞으로도 파로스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누군가의 차가운 빈손을 어루만져 주고픈 사람.